조국 통일에 대한 가업을 실현하고 민족의 유구한 역사를 발전시키는 데 시대의 요청에 따른 중요한 범국민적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나 국가 경쟁력을 감안할 때 부패인식지수와 투명한 정책 결정 등 공공행정 부분과 기업 경영관리 등 민간 부분의 경쟁력도 턱없이 낮은 상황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3만 불 시대에 선진국으로 도약하고 국민의 행복지수가 덴마크나 핀란드와 같은 유럽 선진국과 같이 개선되기 위해서는 청렴성을 향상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국제투명성기구에서 발표한 부패인식지수가 2015년도에 37위로 세계경제포럼에서 발표한 국가경쟁력 순위 26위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국민 모두가 현재 목도하고 있는 작금의 국가현실 또한 이를 방증하고 있는 듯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가의 예산을 투명하고 깨끗하게 집행하는 행정체계 및
사회자께서 너무 강력하셔서 준비한 축사도 못하고 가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부위원장 박경호입니다. 먼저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정완규 청렴코리아 대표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일정에서도 참석해 주셔서 오늘 축사를 해주신 이철우 정무위원회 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말씀하신 중에 제왕적 대통령의 폐해점, 그리고 제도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제도적 보완을 통해서 우리나라 부패 방지 활동을 열심히 해주시겠다는 그 말씀에 제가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단법인 청렴코리아가 주최하는 청렴문화 확산을 위한 청렴대한민국 부정부패 근절 전국 선포대회 행사에서 축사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무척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직사회는 물론이고 기업을 비롯한 우리 사회 각 부분에서 부패 문제가 핵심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청렴사회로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 모두의 의지를 다지고 반부패 청렴문화 확산을 위해 애쓰시는 분들께 감사와 격려의 마음을 전하는 오늘 행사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부정부패의 근절은 우리 경제를 활성화하고 사회적인 신뢰를 회복하는 근간이 됩니다. 이에 따라 국민권익위원회는 정부의 반부패 청렴 정책을 총괄하는 기관으로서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부패와 비정상적인 관행을 뿌리뽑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9월 공직사회의 부정청탁과 금품수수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 시행된 청탁금지법이, 좀 전에 우리 이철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김영란법을 말씀하는 겁니다. 청탁금지법이 안정적으로 정착되어 짧은 기간이지만 우리 사회의 불합리한 관행이나 일하는 방식, 생활문화 등의 큰 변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과거에는 특별한 문제 없이 관행적으로 이루어져 왔던 청탁이나 접대의 문화에 대해서 양심과 상식에 따라 다시 한번 성찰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전에 없던 이러한 의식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각자 내기가 확산되고 저녁 시간의 상당 부분을 직무 관련자 접대에 할애했던 직장인들이 이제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된 것은 청탁금지법의 긍정적인 그런 변화라 할 것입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청탁금지법으로 인해 소비활동이 위축되고 고용률이 떨어진다는 등의 부작용이 있으니 청탁금지법 음식물 허용가액을 좀 상향하자 하라는 등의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김천에서 활동하시는 우리 이철우 의원님 일식집이 3개가 망했다는 그런 얘기가 바로 이제 좀 가격을 올려서 내수를 활성화하자라는 그런 국민들의 소리가 저희들 잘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청탁금지법과 경제지표 간의 명확한 상관관계가 확인되지 않고 또 가액을 조정할 경우 과연 내수 진작 효과가 일어나겠느냐, 이러한 불분명한 상황과 또 법을 개정할 경우 법적 안정성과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부정청탁금지법은 이제는 부정부패 관행으로부터 벗어나 우리 경제의 건전성을 높여 장기적으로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만들어야 한다는 광범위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자꾸 우리
교수님의 청렴가 시연 및 청렴 인성 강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득 교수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무대 두 번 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우선 강의 전에 청렴가를 청렴코리아에서 만들어봤습니다. 무반주로. 청산이, 가사 까먹었다. 저 청산이 환하게 미소 짓네. 나처럼 푸르게 살라고 저 청산이 잔잔히 일러주네. 나처럼 당당히 살라고 부정청탁 없는 세상 당당한 나라 청렴하면 당당해요. 청렴 코리아.
저 강물이 살며시 속삭이네. 나처럼 맑게 살라고. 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잔잔히 일러주네. 부정부패 없는 나라, 깨끗한 나라, 청렴하면 행복해요. 청렴 코리아. 박수 쳐주세요. 불을 여기 잠깐 좀 줄여주세요. 목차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양쪽 화면을 참고해 주십시오. 청탁금지법에 대한 이해, 청렴과 부정부패, 청렴 의무에 대한 법적 근거, 선물이냐 뇌물이냐, 청렴 도덕성 실험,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렴가를 소개하는 순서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저는 가끔 밤늦게 이렇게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아마 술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날 또 라면을 해장하시는데 저는 술은 전혀 못 먹습니다만은 가끔 이제 밤늦게 이제 라면을 먹을 때마다 꼭 제가 고명으로 넣는 게 있습니다. 청양고추 2알 정도를 넣습니다. 청양고추를 파랑 송송 썰어서 넣게 되면 속이 니글거리거나 가령 장거리 여행을 하고 났을 때 그 맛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이 청양고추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사실 한 봉지에 겨우 1,000원 뭐 이랬는데, 얼마 전에 바로 지난 3월 16일, 17일 요때 뉴스에 보니까 말입니다. 이 청양고추를 65톤이나 저쪽에 밀양 쪽에서 폐기를 하더군요. 그 비싼 청양고추가 왜 이렇게 가격이 폭락이 됐나 보니까 경기 침체, 김영란법 때문에 고기를 안 먹어서 고깃집에서 하루에 보통 15kg, 20kg를 소화를 하는데 이 청양고추가 이제 그야말로 대량 생산이 되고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저런 문제가 벌어진 겁니다. 이 김영란 0.4%라는 거죠. 예, 그건 뭐냐면 국민들이 시각에서 부패를 공직자들은 관행으로 여겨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더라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청탁금지법의 핵심 내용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를 금지한 거절 근거법이라는 거죠. 거절 근거법. 자, 보겠습니다. No라고 할 수 있는, 안 됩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절 근거법이 부정청탁금지법, 김영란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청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청렴의 사전적인 의미는 저렇습니다. 성품과 행실이 높고 맑으며 탐욕이 없다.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사전적인 해석입니다. 자, 한자로 한번 봤습니다. 한자 역시 맑을 청, 청렴할 염, 살필 염 이런 뜻으로 해서 성품이 고결하고 탐욕이 없다는 얘기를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 반전이 하나 이루어지겠습니다. 국어하고 한자만 봤는데 영어도 한번 찾아봤어요. 영어에서 청렴 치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upright라고 되어 있습니다. UP, upright. 예, 청렴 결백, upright입니다. 이렇게 씁니다. upright. 자, 자세히 upright 하고 아주 자세히 이제 크게 보이시죠? 저 글자를 한번 파자를 해봤습니다. 두 개가 합성이 된 건데요. Up이라는 영어는 우리 up down하는 up입니다. 위라는 뜻입니다. 위. 자, 위입니다. 위. 그리고 right, right, right는 뭡니까? 예, 올바르다, 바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위가 올바른 거, 위가 바라야 된다는 게 청렴이라는 거죠. 영어에서는 우리가 청렴 흔히 하면 영어로 clean하다 하는 이 정도로 생각을 할 텐데 upright를 서양 사람들은 청렴이라고, 위가 깨끗한 것이 청렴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그런가 하면은 또 하나 보겠습니다. 부정부패 한자를 봤습니다.
전라남도 전 위원장입니다. 제가 2년 동안 활동하면서 느낀 점 간단히 여러 시군위원장님이나 우리 회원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5-16년도 청렴코리아 전라남도위원회 초대위원장을 지낸 신성철입니다. 저는 처음에 청렴코리아 정완규 상임대표의 이 땅의 청렴문화 확산을 시켜 국가 청렴도 향상을 통한 국격 향상에 이바지하는 의지에 동참하여 전국에서 처음 청렴코리아 전라남도위원회를 홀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 시기는 2015년 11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활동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청렴코리아에서 하는 일은 뭐예요? 또한 지금 청렴코리아 회원으로서 지역에서 활동하는 게 뭐예요? 라는 소리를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시군위원장님도 아마 그 이야기들을 회원 확보하면서 제일 많이 들으실 겁니다. 오늘 그 답은 우리 교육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하고요. 저는 그 전라남도 22개 시군을 찾아다니면서 조직의 정착과 단체 활성화를 위하여 한 발 한 발 전진해 나갔습니다. 기존 조직이 없는 상태에서 처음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인지 이 자리에 계신 시군 위원장님들께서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악중학교에 다니는 2학년 이은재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청렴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나요? 탐욕이 없는 것? 깨끗한 것. 청렴한 우리나라는 부정부패 없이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가 되도록 국민이 다 함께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공부만큼 중요한 청렴사회운동에 동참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올바른 가치관으로 생활해 나가고 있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하고 1년 동안 반장으로 학교의 다양한 친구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한 학교가 되기 위해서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존중과 배려로 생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청렴과 부정부패가 쉽게 와닿지는 않지만 학생 친구들 사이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차별과 불평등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친구들이 학교에서 자신감 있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친구들과 어른들의 작은 배려와 따뜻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저는 전국 청소년 청렴단장으로서 공정한 경쟁을 통한 살기 좋은 사회가 되고 약자를 배려하여 모두가 행복한 사회가 되도록 청렴을 적극 홍보하겠습니다.
강영수 이사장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시상식을 진행하기 전에 안내 말씀드리자면 시상 후 오늘 수상하신 33분의 수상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사진이 많이 남는 거